안녕하세요. 여수일번입니다. 2023년 4월 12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밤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주식의 방향을 결정할 것 같습니다. TQQQ 26불 84전, SOXL 16불 21전에 마감하였습니다. 어제는 마지막에 힘을 쓰지 못하고 하락 마감했습니다. CPI 둔화 기대감이 상당히 커졌고요. 5월은 25bp 금리 인상 이미 가격을 반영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선물 공매도도 늘어남에 따라 전체적으로 어제는 마지막에 팔자라는 심리가 좀 컸던 것 같습니다. Fear and Greed Index를 보셔도 지금 60 상태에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라갈 가능성과 내려갈 가능성 중에 지금은 만약에 CPI가 좋게 나온다면 올라갈 가능성, 그리고 좋지 않다면 내려갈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 CPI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임라인을 보시겠습니다. 타임라인을 보시면 지금은 횡보 구간에 있습니다. CPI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신다면 올라간다면 기다리시면 좋겠고요. 떨어진다면 다시 20 이하로 떨어진다면 그때 가서 매수해도 늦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CPI가 발표할 건데요. 결국에는 소비자 물가지수는 5.1까지 내려갈 거라고 보고 있지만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5.6으로 다시 상승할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미치는 요소가 좀 클 것 같습니다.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내려가지 않는다면 주가의 방향은 좋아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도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CPI는 계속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내려갈 것 같고 지금 시장은 5.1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원유와 이런 소비자 상품들의 물가지수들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떨어지지 않는다면 이게 계속 떨어지기보다는 어느 정도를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QQQ를 보시겠습니다. QQQ도 지금 어느 정도 올라왔다가 좀 떨어져서 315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많이 올라간다면 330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만약에 CPI가 좋지 않는다면 다시 300불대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보시고 300불에 와서 매수를 하시는 게 CPI가 안 좋게 나온다면 하시는 게 좋고요. 300불, 330불 이상이 된다면 이때부터는 분할 매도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TQQQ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CPI가 좋게 나온다면 쭉 방향을 좋게 흘러가서 5일 전까지 34불까지는 터치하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고 CPI가 좋지 않다면 다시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21불 정도, 20불 정도부터는 분할 매수를 들어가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보고요. 5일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상승을 맛보시고 그 다음부터는 어느 정도 비중을 좀 줄이셔서 시장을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TQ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TQ를 보시면 지금 결국에는 지금 28불에서 떨어져서 26불 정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CPI가 오늘 영향을 줄 것 같고 CPI 좋게 나온다면 34불까지 가겠지만 지금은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됐고 기업 축소 마진도 지금 축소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피벗 기대는 이미 가격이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됐기 때문에 너무 34불까지 보기보다는 계속 분할 매도를 조금 해가면서 비중을 축소해 보는 게 어떨까 저는 생각합니다. Sell in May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어느 정도 수익을 보셨다면 분할 매도를 하셔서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챙기시고 시장을 관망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SOXL은 TQQQ보다 훨씬 더 변동의 폭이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살짝 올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결국에는 변동성이 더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저점에 오신다면 분할 매수는 괜찮지만 너무 올라가고 있을 때 타시는 것보다 올라오면 매도를 어느 정도 하시고 또 떨어지면 그때 가서 분할 매수를 하셔야지 SOXL은 수익을 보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18불, 그 다음에 22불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CPI가 오늘 저녁에 좋지 않다면 다시 떨어질 수가 있으니 그때 가서 매수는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단기적으로는 5월 전까지 상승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경기 침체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금과 리스크 관리를 충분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